제가 잘 모르겠지만은 대충 본 바로는 곤돌라를 이제 슬로프에 배치하는 작업을 배치하는 작업을 전문용어로 feeding이라고 한대요. 네. Feeding하는 작업을 아침에 해야 되고요. 그럼 지금부터 곤돌라 feeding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e'll now feed the top one. Let's go to the command room to the system. Start the system. Command room 여기고요. 네. 어. 켰지 이미. 다음에 press the button system on off. 네, 이게 바로 전원을 켜는 거고요. 이 터치 스크린은 중요한 운영에 중요한 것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운영 모드를 feeding으로 바꿔야 됩니다. 음, Click to the click the button parking. Feed 모드로 바꾸래요. 네, feed 모드로 바꾸고요. Back to the overview page. 꺼주고 Turn on the platform light. Platform light가 여기 이 곤돌라 조명, 네, 이거 이거 같은데 이거. Very good. Now we have to swing in a mainline switch. This will enable 뭐라고? Press the button switch to feed the move the switch. 아하. 자, 지금 보시면은 circulation feed가 있는데 circulation은 순환 모드겠죠. 근데 feed 모드로 바꾸라는 것 같아요. Feed로 바꾸면은 어, 어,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요렇게 어, 트랙을 이제 약간 기차 선로 바꾸듯이, 네. 왜냐면은 왜 이렇게 바뀌었냐면은 이제 곤돌라가 밖으로 나와야 되니까 이쪽에서. 네. It's also important to lower the platform to so the carriers don't touch the ground when leaving the parking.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거 요거를 내리래요. 안 그러면은 긁히니까. 네. 요걸 내려야지 이제 곤돌라가 나올 때 긁히지 않다는 거고요. 오케이. 어, 내렸어. Next. 어, parking 어, 준비됐다. Open the gate. Turn on the parking control. 음. 자, 여기가 바로 곤돌라가 네, 주차되는 공간이라고 하네요. 이야, 알차다. 알차. 일단 조명.
조명 두 개 켜주고요. 어, 밝아졌다. 좋아요. 좋습니다. Switch on the parking control. Control on. 음, 전원을 켜는 것 같고요. 스윙 더블유 원을 안쪽으로 넣어라. 더블유 원이 뭐냐? 더블유 원이 이거네요. 이거. 여기 이거, 네. 이거를 안쪽으로 넣어라. 안쪽으로 넣으면은 음흠, 음, 이 트랙에 구성할 때 필요한 거군요. 다음은 더블유 쓰리를, 더블유 쓰리가 지도에서 이쪽, 이쪽, 이쪽이다, 이쪽. 이, 이쪽, 네. 이건가요? 오케이, 요거네요. 더블유 쓰리를 안쪽으로 넣어라. 안쪽으로 넣으면은, 오케이, 움직이네요. 좋아요. 이렇게 해주면은, 아, 그래. 이제 곤돌라가 앞으로 나가면은 이, 이쪽 트랙 타고 나가게끔 하는 거고요. 네, 맞죠? The parking is now ready. Let's start the ropeway. 로프웨이를 가동해보자. 아이고, 아이고. Press the button reset quit all shutdowns in the parking. 리셋 버튼 누르라고? 이쪽이네. Reset operation. 어, 초록불 떴다. Last but not least. Press the button to start. What the fuck? 오! 움직인다. 움직여. 와! 로프웨이가 움직입니다. 이 뜻은 first carrier, 첫 번째 캐리어를 발사할 준비가 됐다는 얘기예요. 음, immediately after that, 즉시 we have to mark it to make other stations staff. 다른 station에 있는 스태프한테 아, 첫 번째 캐리어가 이제 갈 거니까 이거를 찍어놔라, 그런 말인 것 같은데. Launch the first carrier. 깜짝이야. 이게 왜 안 가죠? 아, 여기 지금 여기 바퀴가 안 돌아가잖아요. 아직 발사를 한 건 아니에요. 여기 밖으로 나가는 작업이 필요한데 feeding.
오케이. Press the button mark carrier. 이게 바로 요거네요. 아, 첫 번째 캐리어를 마킹을 해놔라. 그 다른 이 Follow 감사합니다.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Thank you. 안 기모디. 이제 캐리어가 이제 반대편 station에 가면은 그 인식하기 위해서 찍은 것 같은데요. First carrier has been marked. 마크가 되었습니다. 이게 도착하는 대로 어, 링, 알람이 울릴 거래요. 네. 그 station staff한테 알람이 울릴 거래요. 이제 지금 곤돌라 가니까 어, 와우. 핵꿀잼. 음. 어, 나머지 feeding은 이제 자동적으로 됩니다. 지금 우리한테 이것은 좋은 기회입니다. To the daily inspection. 일일 점검, 일일 점검, 일일 점검이 필요하다. 지금 이렇게 시간이 좀 있을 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Station light를 켜라. 음. 아, 점검하라고요? 전 뭐지? 여기가 그건가? 점검하려면은 Welcome to the station D. D-Line Station. Today your task is, 당신의 업무는 어, 눈으로 점검을 하세요. 타이어를. 네, 에이에스 끝났, 끝났어요. 마이크 고장 나가지고. 타이어 컨베이어를 체크해라. 이건가? Open the covering. 음, 이런 식으로. 아, 나중에 뭐 이렇게 여기 끼면은 이렇게 보라는 거군요. 지금은 뭐 멀쩡하겠죠. 그거 다 올릴 수 있나 근데? 어, 다 올려지네. 이야, 쩐다. 다 내려. 이제 뭐 하면 되나요? 불휠로 가라고요? 불휠? 저거 말하는 거냐? 음, 맞네. 여기도 뭐 고장이 나나 보죠? 지금 멀쩡한데 뭐. 나가서. 근데 좀 안, 아쉬운 게 최적화가 많이 안 좋아요 지금. 렉이 많이 심하네요. 네. 일로 나가라는 거죠? 커플링. 아, 요거 여기서 그 이제 캐리어들이 발사되는 속, 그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 타이어가. 여기가 유난히 빨리 도네요. 네. 이쪽이 유난히 빨리 돌아.
발사시키고 점검이 끝났습니다. 우리는 이제 첫 번째 캐리어가 다시 도착할 때까지 기다려야만 합니다. 네, 우리 아까 처음에 나갔던 캐리어가 이제 다시 여기 돌아야 되니까.
신규 구독자가 감지되었습니다.
아니,
와.
아이고, 소리 십이 님 팔 개월째 구독 고맙습니다. 와, 팔 개월이다. 와, 스키장이다. 앙게이드 고맙습니다. Thank you. 앙기모디 고맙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점검이 끝났대요. 네. 브릿지 조명을 끄세요 라고 하네요. 조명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가요? 음, 저기 불 들어왔던 거 꺼졌죠? Don't forget to check whether everything is alright within the parking from time to time. 아, 항상 파킹에서 모든 걸 체크해야 된다. 지금 어, 거의 다 나갔는데요? 거의 다 나갔는데? 지금 그리고 화면 오른쪽에 보면은 지금 배속 걸렸거든요? 이 배속인데 이 게임 배속이 있어요. 이 배속으로 오 배속도 되네. 일단 이 배속. Go to the parking. 아, 여기서 보라고? 와, 경치 죽인다. 아, 스키장 못 가네. 이거 대리만족하자. 이걸로. 이걸로 대리만족해야겠다. 어, 벌써 오는데? 뭐야? 온다, 온다. 우리 첫 번째 캐리어가, 어, 오고 있습니다. 맞을 준비할게요. 자, 다 왔는데? 아, 울리네. 맞네. 첫 번째 캐리어 오니까 띵띵띵 하네요. 첫 번째 캐리어 도착했습니다. Now go to the control point, close the feeding switch. Feeding switch, feeding switch 아까 그건가? 여기 이거 끄라는 거 아니야? 일단 tutorial 따라와 보자. 아직 그게 없네요. 자, 마지막 캐리어 나왔습니다. 네, 마지막 캐리어 나왔고요. 야, 이거 빼줘야 되잖아. 그러면 순환으로 바꿔야지. 맞지? Emergency stop, 비상점, 비상정지. 우와, 됐다. We can switch back to the normal operation. 이제 feeding이 끝난 거고요. 네, 이제 normal operation으로 순환으로 바꾸고요. 순환으로 바꾸고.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이게 바뀌겠죠, 선로가.
됐다. 순환이다 이제. 네, 이제 계속 뺑뺑이 돌게 만드는 것 같고요. 플랫폼을 올려라. 음, 음, 좋아요. Parking control. 자, 이제 여기는 이제 볼 일이 없기 때문에 전원을 꺼주면 되는 것 같고요. 그럼 조명도 꺼야겠죠. 어, 다 꺼주고. 야, 근데 나 여덟 시 반 개장이거든요. 벌써 십 분 늦었다. 손님들이 이거 불만 쌓이겠는데요? 큰일 났다. 응? 껐는데 아까?
신규 구독자가 감지되었습니다.
아니.
허나 물결표.
아이고, 에스제이에스, 에스제이에스님 구독 감사합니다. Thank you. 안 기모디. 팔 개월째 구독 고맙습니다. 고맙고요. 유튜브 올라오나요? 올라올 것 같기도 한데 몰라요, 저도. 일단 parking 시스템. 이제 뭐 해야 되죠? Feeding. 음, feeding 끄라고. Top right corner에 있는 X를 누르세요. Very good. 다음 단계는 어, set the other station staff 한테 아, 전화를 해야 된다는 거구나. 전화를 해서 log in station. Hello? 안녕하세요. 오케이. 이렇게 해줘야 되는 것 같은데요. 시스템이 아직 서비스 모드입니다. 어, 이 모드를 가동 중일 때는 손님을 아마 받을 수 없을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passenger operation을 켜야 되는 이유죠. Switch the passenger mode. 아, 여기 서비스 모드, passenger 모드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서비스 모드, 점검 모드였고요. 이때는 손님을 받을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passenger 모드 하면 이제 손님 받는 건가? Almost done. 거의 다 됐습니다. 이제 로프를 가동할 시간입니다. 로프를 가동할 시간이다. Start the main line. Reset operation. Start. 아, 다른 station staff이 스타트 버튼을 누르는 대로 로프가 움직일 거다. 그러니까 이게 나만 누르면 되는 게 아니라 반대편에 있는 사람도 같이 눌러줘야 된다. 그런 말이고요. 이제 뭐 해야 되냐? 로프의 스피드를 초속 일 미터로 낮추세요. 아, 육 점 오 미터가 최대예요. 네.
일 점 오로 할까? Set up entrance barrier. 입구 barrier를 세팅해라. 저기 여기거든요. 우리 지금 네, 스키장 입구가 여긴데 여기 세팅하라는 거겠죠? 얼마예요? 스팀에 삼만 천 원 정도 해요. 오케이, barrier를 깔아놨고요. Separation, separation. 어, 됐다. The guest, guests are now allowed to enter the entrance area. 이제 손님을 받을 준비가 됐다. 그런 말인 것 같고요. 네, 됐다. 이제 손님을 기다리면 돼요. Congratulations, 축하합니다. Feeding tutorial이 끝났습니다. 자, 이게 이제 어, mission complete 했다고 돈까지, 오, 돈까지 받았고요. 조명 지금 platform light만 켜면 되겠죠? 네, 이제 여기는 이 상태로 놔두고 지금 뭐 별 문제 없고. 근데 일 점 오 미터면 느, 너무 느리지 않냐, 속도가? 솔까 삼 미터 하자. 어. 삼 미터는 해야지. 너무 느리다. 사람들 타고 있어. 사람 수도 다르네. 저기 한 명 타네, 저쪽에는. 어. 게임 디테일한 거 봐. 여기 봐. 지금 이, 한, 혼자 탄 사람 있고, 여기는 단, 단체로 탔는데 이쪽에 저기 한 명 혼자 탔잖아. 어. 혼자 오셨나봐, 스키장. 여기는 한 일곱 명 탄 것 같고, 여섯 명인가? 오이씨, 좋은데요?